예.
이게 앞줄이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되면은.
네. 왜냐면은 잠깐 밀지 마세요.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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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진짜 앞줄이 진짜
어. 아, 저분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기 부상자 있대요.
부상자 있어요. 부상자.
여러분들 잠시만 좀만 뒤로 와주세요.
잠깐만요. 이렇게 좀만 이렇게.
오케이. 아니 재밌게 공연 보러 왔는데 이렇게 서로 울고 이러면은 예.
그러니까.
괜찮아요?
뭐라고요?
아 너무 너무 <laughs> 아
Oh yeah.
<laughs> 잠깐만.
오케이.
<laughs> Okay.
아, 그러면 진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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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밀지 마세요.
저기 우리 잠깐만, 여기만이라도 좀, 네.
네, 잠깐 진정하고 그 다음에 잠시만 저분이 너 팬이고 아름답네.
이게, 네.
너 저분을 위해서 해줘야 될 것 같은데?
Oh yeah.
그러니까 여러분들 밀지 마시고 오케이.
우리 여기 좀만, 네, 지켜서, 네. 아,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 진짜 위험해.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시작이 어딘지를 몰라요. 이렇게 되면 어디서부터 밀리는 건지를 몰라가지고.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좀 진정하면은 우리가 재밌게 달릴게요.
네. 네.
뭔 말인지 알아요?
왜냐면은 이거 공연 진짜 중단될 수도 있어요.
오케이.
이거 너무 위험해서 그러면 안 되잖아요.
맞아. 예. 그러니까 잠깐만 좀만 기다려봐요. 잠깐.
자, 우리 좀 이렇게 쉽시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자, 저기 진짜 위험해.
잠깐. 아유 그만하세요 그만. 우리 웬만하면은 이런 거 힙합이어가지고 좋아하는데 지금 사람들이 고통스러워요.
네.
오케이. 오케이. 밀지 마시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게 지금 우리가 시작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오케이. 자, 근데 또 문제는 이 노래 부르면 또 몰리게 돼 있어.
안 되는데.
Oh shit.
저, 네, 알겠어요. 우리도 하고 싶은데.
어.
네, 우리 이거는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네.
아 그래도 살짝 살짝 진정됐어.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